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아주 힘들게, 정말 힘들게 모았던 상자 103개를 모두 다 까볼 겁니다. 제가 지금 없는 게 모티스, 진, 스파이크, 크로우인데, 개인적으로 크로우가 나와줘서 10개 남았습니다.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지금 보시면 셸리면 7레벨이 가능하고요.
Let's do this. Showtime.
엘프리면 6레벨, 데릴도 6레벨, 로자는 3레벨, 브록도 한 5레벨 정도 되고요.
Gotta get that loot.
지금 많은 캐릭터들이
저도 녹화 지금 시작했고요.
이렇게 남았어요. 9개? 진이 나왔습니다! 진이 나왔어요! 진! 이렇게 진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진을 얻었어요. 진을 드디어 얻었습니다. 하나라도 나와줘서 다행이다.
와, 이거 실화입니까? 와, 진이 나왔어요. 그래도 하나라도 나온 게.
네, 이렇게 다 까봤는데요. 셸리 한번 7레벨 찍고요. 엘프리모 6레벨, 프랭크 6레벨, 데릴 6레벨, 파이퍼 5레벨, 로사 4레벨, 아니 3레벨,
셀리,
Another round.
그리고
발리 7레벨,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 Musical mayhem.
리코, 볼?
My mind is clear.
돈이 없어요. 2,000원을 벌써 다 썼네요. 그래도 이 진을 한번 얻었습니다.
저도 이제 생각 한번 해볼까요?
진이 잼그램에서 상당히 좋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 발리가 나왔습니다.
나 나온 게.
황인혜님도 발리를 얻었네요. 그동안 발리가 안 나와서 참 많이 걱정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네. 걱정하긴요. 발리 싫어해요.
이렇게 저도 셸리 7레벨, 많은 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근데 지는 싫어해요. 내 걸려. 갑자기 이상한 놈이.
제가 한번 스킨을 골라볼게요. 셸리는 이미 있고요. 레온 없고 스킨 얘는 80개여서 못 사고요.
No, I'm in charge. Not tough enough.
템은 없고요.
You lose.
엘프리모 없고요. 얘는 80개고요. 다이나는 150개. 콜트를 살까요?
You're welcome.
콜트도 괜찮아 보이네.
콜타가 너무 사진 진짜
니타도 살 수 있고
Ready for another?
발리도 살 수 있고.
The box goes boom!
Still friends?
Danger, danger.
Day and night cannot dwell together.
Will you learn?
씨.
Let's go!
아, 그러면은 콜트, 니타, 발리 이 정도에서 찾아야
Bottoms up.
그럼 그냥 관리하세요.
I'm ready to serve.
발리. 아니, 콜트도 좋아 보이는데 콜트 하면 안 됩니까?
별로 안 좋아요.
저 콜트 하고 싶어요.
싫어요.
I'm ready to serve.
제가 발리보다는 콜트를 더 많이 써서.
저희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
Brawn and beauty.
동생도 거의 1,000원이 생겼네요. 동생도 30개가 모여서 새로운 스킨 사셨고요. 펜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30개를 떼었는데 저보다 많이 나왔어요. 이게 뭔가요? <laughs> 전 100개 가서 하나 나왔는데 얘는 벌써 3개 남았는데도 2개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상자칸 나오고.
네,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네요. 엘프리모도 5레벨, 발리도 뭐 얻었고요.
와우. 와우! 엘프리모 주면 해야 돼요, 이거는.
엘프리모 5레벨?
이건 스킬 있을 때 해야 돼요.
콜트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락사 콜트 구매! 요렇게 생겼고요. 한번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0개를 주고 락사 콜트 얻었습니다.
Time for trouble.
스킨이
타임.
원래 콜트의 스킨보다 더 멋진 것 같은데요.
Brawn and beauty.
와, 펜이 실화입니까?
셸리도 7레벨? 제가 레벨이 좀 낮았는데 전체적으로 좀 올리게 돼서 좋게 되었네요.
아,
그럼 새로 얻은 진, 그리고 동생은 뭘로 하죠? 뭐 발리, 페니 둘 중에 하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을 사야 되겠어.
뭐 할까요? 솔로 듀오 showdown 할까요?
아니요, 오빠
콜트요.
저는
셸리가 상당히 멋져요.
셸리를 안 하기 때문에
엘프리모도 괜찮아요.
이걸 해줘야
동생은 엘프리모 스킨을 샀습니다.
이거를 사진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El Primo is here.
듀오 showdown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한번 펜이
Go!
듀오 Showdown 지금 맵이 뭐죠?
이 게임을 못하죠.
네, 100개 망했죠. 한번 showdown으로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로피가 0이어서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죠. 제가 진을 처음 해봐서 어떻게 플레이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팽이는 잘하죠, 손.
시작했고요. 듀오 Showdown 한번 1등 가져올 수 있죠. 제가 들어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파이퍼보다 사정거리가 더 길다고 하더라고요. 페니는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렇게 맞추면은 추가로 이렇게 금화가 날라오는데 그게 기본 데미지보다 훨씬 셉니다.
보자, 보습이다, 보습. 같이 다녀야 같이.
견제해주고요. 진 이게 필살기가 땡기는 거거든요. 굉장히 상대방을 약한 상대를 끌어올 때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
팽이는 멀리, 멀리
아, 근데 진이 상당히 느리네요. 아, 진이 견제용으로 굉장히 좋네요. 아, 근데 로사가 위험했을 것 같아요.
빨리 옵니다, 도와줘요.
아, 잠깐만. 빠르게 돌진해주고요.
왠지 파이퍼한테.
죽었습니다. 무빙해주고요. 동생이 살아날 동안 끌어당겨서 아! 부탁이 너무 셉니다. 하지만 트로피 0이어서 4등이어서 트로피가 없죠. 자, 그러면은 막판 해보고 마지막.
맞아. 편집, 편집, 편집.
왜요? 이거 끊어?
마지막 판은 팀을 나가서 빅게임을 하면 결과. 이거 신선전으로
친선전 솔로 showdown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면 다시 이런 콘텐츠를
근데 여기 진짜 비쩍길이 많네요.
진 스타파워가 이렇게 동료 옆에 있으면 체력을 2배씩 채워주는 건데요. 하지만 자신은 차지 않습니다. 그리고 페니 스타파워는 약한 편이에요. 막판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할게요. 야,
진짜
네, 가둬주고요. 죽여야 돼. 죽입니다. 이렇게 체력을 채워주고요. 보석을 먹여줄게요.
셸리가 AI 움직임이 예상했을 죽일 거라 예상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잡아주고요. 저기 둘이서 서로 잡았었는데 얘가 무리했지만
이렇게 하면 진짜 진짜 많이
이렇게 먹어주고요. 이렇게 있다가 위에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다시 해주고요.
이렇게
있어요. 발리를 잡아야 되는데 발리 죽었어요. 네, 제가 먹고요. 안 되네요. 아, 됐어. 아, 셸리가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먹어요.
잡아주고요.
도망가다가 죽었어요.
발리 끌었죠? 빨리 들어와서
빨리 저거 먹어야 돼.
잡아야 돼요. 발리 잡아야 됩니다.